푸른나무교회 매일묵상 제28주차 화요일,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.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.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. 오늘부터는 예수님께서 떠나시기 전에 제자들을 위로하고 격려하시는 요한복음의 고별 설교를 묵상합니다. 그 중에서도 오늘은 예수께서 떠나시지만 다시 오실 것을 약속하시는 장면입니다. 우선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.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. 왜 이렇게 말씀하시겠습니까? 네, 근심하고 있으니까요. 그러면 왜 근심할까요? 예수님께서 떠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. 게다가 지금은 따라올 수도 없다고 하니 대체 어디로 가신다는 말일까 하고 제자들이 근심합니다. 그런데 이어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. 나는 내 아버지 집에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. 그리고 내가 다시 와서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겠다 하십니다. 그런데 여기서 주님께서 가신다는 이 내 아버지 집은 어디일까요? 학자들에 따라 의견이 다르긴 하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자, 여러분, 하나님은 영이십니다. 그런데 그 영이신 아버지께서 거하시는 집이 지구, 화성 이런 어떤 장소를 말하는 것일까요? 한국, 미국, 서울, 양산? 그런 게 아닐 겁니다. 지금 여기가 다른 곳이 아니라 내 아버지 집이라면 그곳은 물리적인 장소라기보다 하나님이 계시는 곳, 즉 하나님의 임재와 동행을 말하는 게 아닐까요? 게다가 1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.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. 자, 여기서도 아버지의 집이 어떤 물리적 장소라면 아버지가 주님 안에 계신다는데 그럼 거기는 예수님 머리, 가슴, 배 어디에 계신다는 걸까요?
그런 말이 아니죠. 그러면 대체 뭐가 어떻게 된다는 말일까요? 그 힌트가 26절에 있습니다. 보혜사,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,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. 바로 그것을 가르쳐 주실 분이 성령님입니다. 성령께서 우리가 일상을 살아갈 때에 주님의 말씀을 기억나게 하고 또 그 의미를 깨닫고 우리 마음에 새겨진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하실 것입니다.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, 근심하지 마십시오. 두려워하지 마십시오. 성령께서 하늘의 평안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. 오늘 또 하루를 시작하며 기도하실 때에 주님께서 눈에 보이지 않기에 눈에 보이는 세상이 두렵고 또 우리 마음에 근심이 있지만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평안을 주시어 담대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.